자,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작년이었어요. 작년 3월 19일 날 셀트리온이 주가가 14만 원이었을 때, 이때 참 암울했습니다. 팬데믹. 벌써 우리 그때 뭐 난리도 이런 난리가 아니었었죠. 온통 뉴스에서 뭐 진짜 천하의 역병이 돌아서 전 세계가 망할 것처럼 언론에서 막 공포 분위기 조성하고 그랬었어요. 그죠? 2020년 3월 19일 날 통사교섭본부장 유명희 셀트리온을 방문을 했고, 코로나19 국책과제가 선정이 됐고, 2020년 4월 6일 특허청장 박원주 셀트리온 방문했고, 4월 13일 날 항체 후보군 38개 확보, 6월 23일 날 원숭이 임상 시작, 2020년 7월 20일 충남대병원에서 임상 일상 시작, 8월 25일 날 경증 환자 대상 임상 일상 식약처 승인, 9월 11일 임상 일상 시험 결과 발표, 미 국방부 인할론 USAMRDC 프로젝트 승인, 더불어민주당 대표 이낙연 셀트리온 방문 10월 18일 날. 이때 서정진 회장님이 MBC 시선집중에 출연해서 2천만 명분 뭐 이렇게 조금 썰을 푸셨어요. 뻐꾸기를 좀 날리셨죠. 이것도 되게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뉴스였었죠. 2020년 12월 18일 프랑스 통상장관 리세트로 셀트리온 방문, 정세균 국무총리 12월 22일 날 셀트리온 방문. 그 무엠베 콩고 민주공화국 국립의학연구소장 무엠베 셀트리온 방문 2021년 1월 29일 날, 2월 5일 날 드디어 식약처 렉키로나 조건부 허가, 2021년 3월 27일 EMA 동정적 사용 승인 획득. 이때만 해도 저는 진짜 북유럽 4개국과 뭐 수출 협의한다고 그래서 고생 끝 행복 시작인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사실 그랬죠. 2021년 6월 11일 서정진 회장 EY 세계 최우수 기업가상 수상. 요것도 참 좋은 뉴스였어요. 6월 30일 유럽 유망 코로나19 치료제 선정. 7월 22일 미국 인할론 흡입치료제 협업 발표. 8월 10일 흡입형 치료제 임상 일상 시작. 아까 구찌님이 임상 일상 끝났다고 하는 거 보면 건강한 사람으로 해서 한 24명 정도 상대로 임상 일상을 했으니까 끝날 때도 됐어요. 그죠? 8월 12일 브라질 식약처 긴급 사용 승인 획득. 대권 후보 박용진 의원 셀트리온 방문. CTP63 칵테일 대상 치료제 임상 일상 시작. 2021년 9월 1일 브라질 초도 물량 공급 확정 1200명분 3500 vial. 자, 이 이후에 어떤 뉴스들이 쏟아질까요, 여러분? 저는 9월 중순 CHMP EMA 승인 권고 의견, 9월 말 식약처 변경 허가 확대 허가, 10월달 10월 말 셀트리온 유럽연합 초도 물량 3천억 원 수출, 또 10월달에 미국 FDA 긴급사용 승인 신청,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